만에 한영훈 선생님이 깨달은 곳 오세암입니다. 우세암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시각 오전 11시 15분입니다 계획했던 것 보다 조금 빨리 올라왔네요 우세하에서 점심 공양 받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점심 공양 받고 복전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세하에서 점심 공양 맛있게 봤고요. 현재 시각 11시 40분이에요. 마등영 선거리로 올라갑니다. 오세암에서 마등령 산거리까지는 1.4km입니다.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구간마다 좀 가파른 그런 구간이 있어요. 한 40분 정도 예상하고 올라갑니다. 오늘은 오세암 봉주암간 삼거리에서 마등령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예전에 오색골에 등산로가 있었어요. 그 등산로가 바로 이 지점에서 산사태가 일어났어요. 한 5년인가 6년 정도 된것 같아요. 산사태가 일어나가지고 등산로를 완전히 덮쳐버렸어요. 그리고 일주일인가 뒤에 2차 사태가 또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저 등산로는 완전 폐쇄시키고 이 계곡 왼쪽에 등산로를 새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전부터 설악산 마등용길 하면은 힘들고 굉장히 어려운 길로들 알고 있었습니다. 엄두를 못 냈죠. 그만큼 마등령 길이 굉장히 험합니다. 경사도도 심하고 힘든 길이죠. 서북능선. 뒷대기 청봉이 조망되는 지점에 올라왔습니다. 마등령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삼거리까지는채 5분도 안 되는 거리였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오세암에서 빡세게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쉬고 마등용 산거리에서는 통과하겠습니다. 차등용 성거리에 올라왔습니다. 엔치도 <목소리도> 준비해 놨네요. <목소리도> 설악산에 천불동의 비경이 하늘에 들어옵니다. 하체능선 천하대 라인 1275봉 장관입니다. 멋있네요. 마등영산 거리에서 웅룡룡선으로 출발합니다. 현재 시각 12시 50분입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북주능선 저항룡, 저항봉, 황철봉, 마중봉이 보입니다. 제전봉도 보이네요 오 어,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영능선 장관입니다. 하지 마시네요. 나은 봉을 넘어갔고요큰세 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에 강아지 바위가 있습니다. 세전봉과 울산바위도 조망됩니다. 오늘 날씨 무척 좋습니다. 능룡 능선도 새순이 완전히 다돋았고요 이제 녹음이 짙어질겁니다 지금 큰새봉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햇볕이 엄청 따갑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공룡능선는 너무 시원한데 햇빛은 무척 따갑습니다 공항이 비상을 하기 위해서 움찔 있는 형상의 바위라고 해서 큰새봉이라는 지명이 붙었습니다. 큰새봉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연록의새 손들이 팔팔 사네요. 보기 좋습니다. 경사 압릉지대 내리쏩니다. 경차도가 엄청 심해요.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은 천천히 천천히 조심조심해서 내려가면 됩니다. 마등영 상거리에서 신선대 방향으로 가는 구간은 오르막은 경사도가 안만하고 내리막은 급경사입니다. 그래서 신선대에서 오는 시간보다 한 20분에서 30분 정도가 차이가 나요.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공룡릉선은 마등령에서 신선대 방향으로 넘어올 것을 추천하는 거예요. 훨씬 수월합니다 현행아이가. 내려갈 때만 좀 조심해서 내려가면 돼요. 그 대신 올라가는 거는 수월하게 올라가죠. 힘들 필요 없이. 공룡 능선은 요런 거 산행하면 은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1275봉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1275봉이 멋있습니다. 공룡 능선에서 가장 멋있죠. 최고봉이기도 하고. 초압바다가 조망되고 있습니다. 킹콩바입니다. 고릴라바이라고도 하죠. 공룡농사의 명물입니다. 1, 2, 7호봉 안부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지나온 나암봉이 보이고, 큰 새봉도 보인다. 1, 2, 7호봉 안부에 올라왔습니다. 초대바위 앞에 내려왔습니다. 중청 대청봉이 다 보이네요. 공룡릉선의 주봉 1275봉입니다 공룡릉선 한가운데 우뚝 서있는 봉우리죠 멋집니다 신선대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다 와갑니다 안 하고 아힘들힘들지 아, 당연히 좋았던 날씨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2시5 0분 신선대 안봉입니다. 무너미곡에 내려왔습니다. 지금 시각 오후 4시입니다. 아산입니다. 무너미곡에서 소공원까지 2시간 반에서 3시간 사이에 내려가면은 흡초나가서 막차탈 수가 있습니다 부지런히 내려가 있습니다 무르미고개도 경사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근데 가파라요 무르미고개에서 내려왔습니다 천물동 계곡에 천불동계곡 강단에 있는 첫 다리를 건너갑니다. 천불동계곡도 봄이 왔다가서 그런지 연두 연도합니다. 하늘을 향해 솟아 있는 천당릿지 암릉군입니다. 장관이죠. 외서랑 만경대입니다 저녁 햇살에 기한봉우리가 빛을 발하고 있어요. 멋있네요. 양폭포입니다. 은폭골이고요 양폭에 내려왔습니다 별길암릉이 햇빛 받아가지고 멋있습니다. 칠천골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천불동계곡 병풍바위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화체능선 칠성됩니다. 자동으로 열립니다. 비선대에 내려왔어요. 현재 시각 5시 45분입니다. 장군봉이고요. 삼형제봉이죠. 전선 산행하는 시간을 계산을 했을 때, 8시간에서 제가 9시간을 예상했어요. 근데 지금 8시간 반 정도에 딱 소공원에 떨어지는데, 지금 소공원 나가면서 급하게 나갈 일도 없고, 9시간을 다 써도 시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요, 서둘러 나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소공원 나가는 길은 그냥 늘어, 잘 나가고 있어요. 그래도 8시 반, 6시 반이면 도착합니다. 음. 시간을 잘 맞춰서 산행을 잘 했습니다. 무사하게, 안전하게, 그렇게 공룡 농선을 산행을 했어요. 제가, 팬데믹 전까지만 해도 해마다 하절기 때 공룡 농선 당일 산행을 해왔어요. 그때는 배낭이 지금보다 무거웠었죠. 근데 그렇게 가져갈 이유도 없고, 오늘 달아보니까 5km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가 좋고, 공룡 농선 당일 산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산행한 기록을 가지고 구간별 거리 대비 시간, 이걸 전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23km 구간 중에서 시간을 잘 맞춰주면 산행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체력은 돼 있어야겠죠. 초보들은 엄두도 내서는 안 되고요. 산행 경력 많고 공룡선 산행한 그런 경험도 있는 사람들이 가능한 거예요. 현재 시각 6시 30분입니다. 산행에 주어진 시간 다 썼습니다. 좋은 온로 나가서 버스 타고 속초 고속버스터미널로 이동을 할 겁니다. 거기서 이제 서울로 가야죠. 관광객들이 다 빠져나간 소공운은... 썰렁한 분위기네요. 사람의 모습이 보이진 않아요. 턱장 빛들이오지고 있는 봉금성과 노족봉 숙자바이 저녁으로 가는 시간입니다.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7시 반 차로 갑니다.